디모데전서 6장 11절부터 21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오직 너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인내와 온유를 따르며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네가 부르심을 받았고 많은 증인들 앞에서 선한 증언을 하였도다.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앞과 본디오 빌라도를 향하여 선한 증언을 하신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내가 너를 명하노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까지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이 이 명령을 지키라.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오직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시고 어떤 사람도 보지 못하여 또 볼 수 없는 이시니 그에게 존귀와 영원한 권능을 돌릴지어다. 아멘. 네가 이 세대에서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누어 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이것이 장래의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디모데야, 망령되고 헛된 말과 거짓된 지식의 변론을 피함으로 네게 부탁한 것을 지키라. 이것을 따르는 사람들이 있어 믿음에서 벗어났느니라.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디모데 전후서는 목회 서신으로 불려지는 그러한 성경으로 사도 바울이 믿음의 아들이라고 부르는 사랑하는 후배 동역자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여기 11절에 아주 귀한 호칭을 사용하고 있는데, 오직 너하나님의 사람아, 이렇게 호칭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주의 사역자들은 하나님의 사람들입니다. 물론 저를 포함하여 주님을 믿는 모든 성도님들 역시 하나님의 사람임에 틀림없습니다. 여기 본문에서는 디모데에 대한 특별한 호칭으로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이 호칭을 사용하면서 이 하나님의 사람답게 살라는 것을 분명하게 강조하고 있는 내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디모데 서신은 사도 바울의 유언적인 성격을 띠는 매우 중요한 내용의 말씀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사역을 하면서 가끔 디모데 전후서를 반복해서 또 읽고 또 읽고 반복해서 이 목회서신을 읽어가면서 제 자신을 다잡는데 매우 큰 도움을 줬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여기 오직 너하나님의 사람아 이것들을 피하고 그랬습니다. 뭘 피해야 되느냐? 그건 앞에서 이것들이라고 말하고 여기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악의 뿌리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돈을 사랑하지 않도록 조심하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돈을 사랑하는 마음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그 마음을 세상 것에 쏠리게 하는 해로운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일에 전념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세상을 사랑하지 않도록 무장하고 선한 것을 따르라고 지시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사람들은 선한 것들을 쫓도록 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기 어울리지 않는 것이 있다면 뭐냐? 돈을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에게는 어울리지 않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10절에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 자기를 찔렀도다 라고 경고했습니다. 사람들은 돈이 없으면 살 수가 없습니다. 사람들이 최고의 가치를 생각하는 것이 돈입니다. 그런데 돈을 사랑해서는 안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만일 돈을 지나치게 사랑한다면 그것은 모든 악 가운데 떨어지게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일만 악이라고 표현하는 것은 모든 악을 통틀어서 이야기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돈을 사랑함으로 미혹을 받는 자들은 믿음에서 떠나게 된다는 무서운 경고가 주어집니다. 그러한 자들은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 자신을 찌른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즘 한국 교회 세대 교체하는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떤 교회는 아들에게 물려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중에 성공적인 케이스를 말한다고 한다면 만나교회 김명산 목사님 같은 경우는 아주 훌륭한 사역자로 아주 매우 효과적으로 사역을 잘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분처럼 이어받는 교역자가 잘 감당하면 좋은 열매를 맺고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대부분 세습하는 자들의 생각은 교회를 자기 소유물로 생각한다는 경향이, 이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그리고 많은 분쟁이 발생하는 그 내면적인 원인을 살펴보면 대부분 이 돈 문제와 관련된 것이 대부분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들은 돈을 사랑해서는 안 된다는 엄중한 이 말씀을 마음에 새겨야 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 동안 날마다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만나로 조금도 부족함이 없이 살았습니다. 영양 결핍이 없이 충분히 그들이 몸을 유지하면서 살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날도 그 만나는 아니지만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것으로 사는 것이 하나님의 사람들의 삶의 특징인 것입니다. 적게 거두어도 모자람이 없고 많이 거두어도 남지 않도록 일용할 것들을 공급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17절이 보니까 네가 이 세대의 부한 자들을 명하여 마음을 높이지 말고 정함이 없는 재물에 소망을 두지 말고 오직 우리에게 모든 것을 후히 주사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께 두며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부한 자들에게 명하십니다. 선을 행하고 선한 사업을 많이 하고 나눠주기를 좋아하며 너그러운 자가 되게 하라. 이렇게 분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거기에 대한 약속이 주어지고 있는데 19절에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도 바울은 사랑하는 동역자 디모데에게 어떤 재물관을 가지고 살아야 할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살펴보면 매우 구체적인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구체적인 설명을 하고 있느냐? 이것이 많은 사람들이 이것 때문에 시험에 넘어지고 이것 때문에 실망하고 낙심하고 사역을 그만둬버리고 많은 그러한 경향들이 있기 때문에 바울 사도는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지면을 할애해서 잘 설명해 주고 있는데, 앞에 6절에 보니까 자족하는 마음이 있으면 경건은 큰 이익이 되느니라 그랬습니다. 자족하는 마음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만족하고 살아야 되겠다. 이러한 것이 바로 자족하는 마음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의, 식, 주 모든 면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만족하고 감사하면서 사는 것이 마땅한 것입니다. 자족하는 삶이 마땅한 이유를 7절에 또 8절에 설명을 하고 있는데, 우리가 세상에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으며 또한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못하리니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이렇게 가르쳐 주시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죽을 때 내 손을 관 밖으로 내서 사람들이 보게 그렇게 해달라, 이렇게 유언을 한 사람도 있다고 합니다. 인생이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간다는 사실을 사람들에게 가르쳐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태어날 때 주먹 불끈 쥐고 맨주먹으로 왔습니다. 갈 때 역시 수의 한 벌이면 족합니다. 아무것도 더 필요한 것도 없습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장례식을 치를 때 장례 업체들에서 비싼 수의를 권하는 것을 그런데 넘어가지 말라고 제가 귀띔을 해줍니다. 그래도 넘어가더라고요. 장사들 상술에 넘어가요. 그래서 수의 한 벌에도 1,000만 원짜리를 실크로 해가지고 아주 예쁜 모양의 그 수의를 입혀서 장례를 치르는 걸 봤어요. 아니, 그 화장장에 들어가거나 매장을 하거나 그 뭐 비싼 것을 고인에게 입혔다고 그래서 그것이 무슨 유익이 있습니까?
아무 유익이 없는 거예요. 나는 어떤 분 장례를 치르러 갔는데 하관식을 하는데 보니까 그 비싼 나무에 조각을 해가지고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관 하나에 300만 원이라고. 조각을 해서 그 멋있는 관에 그 관이 땅에 묻히는 걸 보니까 이야, 300만 원을 묻어버리네. <laughs> 이게 얼마나 우매한 일입니까? 우리는 이 세상에 올 때 아무것도 가지고 온 것이 없고 하나님 나라 갈 때도 역시 빈손으로 간다는 이 사실을 바울 사도가 분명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자족하지 못하고 부자 되고자 애쓰는 자들에게 바울 사도는 또 구체적으로 경고를 하고 있는데 9절에 보니까 부하리 하는 자들은 시험과 올무와 여러 가지 어리석고 해로운 욕심에 떨어지나니 곧 사람으로 파멸과 멸망에 빠지게 하는 것이라. 이렇게 엄중히 경고하고 있습니다. 요즘 거물급 인사들이 통일교에서 정치자금을 받아가지고 지금 특검을 조직해서 조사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아무리 높은 자리에 있어도 그런 올무에 한번 딱 걸렸다면 낚시에 걸린 물고기처럼 꼼짝을 못합니다. 우리가 이러한 것들을 보면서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종합적으로 한마디로 말씀하시기를 돈을 사랑하는 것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된다. 이렇게 경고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희 안식구를 주일학교 때 가르쳤던 목사님, 제가 지금도 변함없이 존경하고 있는 목사님이 어려운 형편의 교회에서 건물을 이제 큰 건물을 하나 사가지고 교회를 이제 다음 후임 교역자에게 물려주는데 그 목사님이 후임 목사님에게 부채를 안 넘겨주려고 그분이 사례비를 얼마나 받았냐면 140만 원을 받았습니다.
그분이 140만 원 가지고 어떻게 생활하겠어요? 진짜 전략에 전략을 하면서 자기 사례비를 올리지 말라고 강하게 이야기를 해서, 왜? 이 교회가 빚을 다음 후임 교역자에게 넘겨주면 안 된다. 그 확실한 주관을 가지고 그분이 그 빚이 하나도 없이 그 예배당을 사서 다 해놓고 그리고 난 다음에 물려준 것을 제가 봤어요. 그리고 원로 목사로서 자기가 받는 대우는 한 달에 딱 40만 원. 매월 원로 목사로서 40만 원. 아, 그것도 감사하게 알고 받으신 거예요. 그러면 그분이 사시는데 어떤 큰 어려움이 있었느냐? 하나님이 다 알아서 그분이 쓸 것을 공급해 주시고, 은퇴 이후에도 하나님께서 그분의 위치를 끌어올려 주셔가지고 전라북도 내 은퇴 목사의 회장을 계속 하시면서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고 계셨더라고요. 그런데 그 아들들도 얼마나 훌륭한지 그 은퇴 목사님들, 그 수많은 전라북도 은퇴 목사님들 한번 모셔가지고 식사 대접을 거하게 대접을 하고 한 분당 전부 거마비 봉투를 다 드리고 해서 자기 아버지 목사님의 얼굴을 세워주더라고요. 사남매인데 다 잘 됐어요. 하나님이 그 목사님을 얼마나 사랑하시고 도와주시는지. 제가 처음에 개척하러 3번동에, 군포 3번동에 왔을 때 이분이 비가 그때 철철 오는데 이삿짐을 내리는데 아무도 차 위에 올라가려고 하는 사람이 없어요. 비 오니까. 다 안에서 비 안 맞는 데서 일하려고 그러지. 근데 이분이 양복 입은 채로 그 차 위에 올라가서 비를 철철 맞고 그걸 신발에 물이 그냥 들어가고 그런데 그런 상태로 그 이삿짐을 내려주시고 그러고 내려가셨어요. 제가 그 교회에서 집사를 섬기다가 개척한다고 올라왔는데 그렇게 저한테 사랑을 베풀어 주셨어요. 그러니까 이제 제 아내가 구두를 하나 좋은 구두를 사서 목사님한테 보내드렸어요. 그때 구두가 아마 물에 젖어서 망가졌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수십 년 전에 있었던 일이지만 우리 기억에 그것이 남아있어요.
주의 양떼들을 이렇게 사랑하는 주의 종들은 수십 년이 지나도 그 사랑의 흔적이 남아있는 거예요. 사랑의 힘은 불같이 강한 것이고 어떤 것보다도 더 강한 것이라는 것을 그분이 가르쳐 주셨어요. 반면에 부정적인 한국 교회의 민낯들을 보면 우리가 말을 하면 부덕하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해 보면 너무나도 한심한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다 무엇과 관련이 되어 있는가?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고 이러한 것과 관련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권면하신 말씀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선한 싸움이며 선한 목적을 가진 것으로 선한 결과를 가져다 줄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싸움인데 우리 대적 원수 마귀와의 싸움이 필연적으로 있다는 사실은 내가 하나님의 사람임을 입증해 주고 있는 현상이기도 합니다. 복음을 깨닫고 그 순수하게 복음을 전하는 사역자들은 마귀가 집중적으로 공격을 합니다. 제가 전임지에서 예수의 공로를 강조하니까 그 교회에서 유력한 어떤 분이 그 말 하지 말라고 심각한 도전을 하는 것을 제가 경험을 했습니다. 예수 공로를 말하지 못하게 하는 교회는 진정 교회가 아니지요. 나중에 결국 요 얼마 전에 그 교회가 문 닫아버리고 말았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순수한 복음을 전하고자 하면 보이지 않는 영적 전쟁이 벌어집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을 힘입어서 악한 세력들과 전쟁에서 반드시 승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라고 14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이 재림하실 때에 흠도 없고 책망받을 것도 없기를 힘쓰라는 명령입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 항상 하나님의 명령에 귀를 기울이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는 사람들입니다. 주님이 재림하실 때 우리가 그 앞에 섰을 때 주님이 나를 보시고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렇게 칭찬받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는 항상 내가 재림하시는 주님 앞에 설 것을 생각하면서 행동해야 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망령되고 헛되며 거짓된 이야기를 피하라고 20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거짓 뉴스가 판을 치는 세상입니다. 지난번에는 가수 남진이 죽었다고 어떤 사람이 글을 올려서 그랬더니 어제는 또 나훈아가 죽었다고 올렸어요. 안 죽은 사람을 죽었다고 올려놓고 사람들의 관심을 살려고 거짓 이야기를 이렇게 올려놓더라고요. 요즘 이렇게 거짓 뉴스가 판을 치는 세상인데 우리는 반드시 팩트를 체크해서 검증된 것만 믿어야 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왜곡되고 잘못된 이야기를 듣고 따른 결과는 믿음에서 벗어나는 비참한 상태를 맞이하게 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오늘 목회 서신에서 사도 바울이 사랑하는 후배 동역자 디모데에게 한 말씀, 디모데전서 마지막 부분 우리가 상고하고 있는데, 저는 이 제목을 묵상을 했습니다. 주의 종들에게, 우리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사람아, 이 호칭이 얼마나 감사한지, 얼마나 감격스러운 호칭인지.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이 호칭에 대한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고 자신을 지켜서 더러운 세속에 물들지 않고 하나님의 뜻대로 충성을 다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장차 하나님이 주시는 상급을 기대합니다. 이 모든 것을 감당하기 위해서 내 힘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도우시는 특별한 은혜가 필요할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21절 마지막 절에 은혜가 너희와 함께 있을지어다 라고 축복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앞에서 사도 바울을 통해서 분부한 이러한 모든 가르침들을 지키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성령님의 도우시는 은혜가 반드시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사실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 주일부터 사역에 임하신 우리 안 목사님 또 함께 동역하기로 이렇게 귀한 발걸음을 하신 우리 형제, 그리고 또 함께 남아서 이렇게 이 하나님의 교회를 받들어 섬기기로 작성하신 우리 집사님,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하나님의 교회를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잘 받들어 섬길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필요한 은혜를 공급해 주시고 적극적으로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종이 오늘 마지막으로 이 강단에서 오직 너하나님의 사람아 주제로 주의 말씀을 증거했습니다. 종을 비롯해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이 말씀을 주님 나라 갈 때까지 잘 지켜서 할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장차 주님 앞에 설 때에 칭찬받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